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아, 왜 뭐 외람된 말씀이지만 이렇게 웃고 계신데 보면은 뭐 저기 친구도 아니고 뭐 따님, 아니 동생 뭐 어떻게 하여튼 그렇게 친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네.
네, 나이는 제가 모르겠지만은 어떤 관계세요?
예, 그렇게 고객님이신데 우리 집에 오신 지 임신해갖고 오셨어요.
아,
근데 얼마나 그냥 말도 예쁘게 하고 임신해 그 애기까지 지금은 우리 집에 한 번씩 들려서 뭐 아니
아, 예, 예. 관리받고, 아,
서로 이제.
예, 애기니까
아, 애기,
네.
같이 밥도 먹고 어, 그러면서 애기들도 한 번씩 그냥 놀러 오는 그런 관계가 됐어.
어,
엄마는 당연히 와서 테라피를 받으시고 한 번씩.
아, 테라피 받고 또 저 따님은 같이 오셔갖고 식사도 같이 하시고 거의 뭐 거의 가족 같네요.
예, 예. 예, 예. 애들 거의 뭐, 예, 예. 거의 시간 나는 대로 같이 함께 식사도 하고 그래요.
어.
관리는 기본 아닌가요?
그 저기 우리 박옥미 약손 테라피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10년이요.
10년.
네.
아, 그럼 두 분이 그 10년 동안에 고객과 원장으로 만나신 거예요?
예, 예. 애기 임신해 왔으니까 그 애가 지금
10살 때. 네.
10살이니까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지금 이제 3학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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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따, 정말 오래되셨습니다. 징글징글하게 오래되셨어요.
아니, 더 할 거예요.
<laughs> 근데 다 분위기상 보면은 굉장히 그냥 정이 듬뿍 들은 그런 분위기예요.
우리 더 오래오래. 예, 예. 예, 예.
그죠?
김치도, 우리 김장 하면은 김치도 서로 나눠 먹는 관계, 어떤 새로운 게 오면은 또 같이 나눠 먹는 관계, 뭐, 예, 예, 예,
아, 아, 뭐, 먹을 것도 나눠 먹고. 그냥 뭐 이웃에 사시니까 아까 이쪽 주변에 사신다고 하셨는데 거의 뭐 저 이웃 사촌? 그러니까 형제 같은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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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고객님인데 이렇게 또 너무 다정하셔갖고 제가 다른 별걸 다 물어보네요. 어, 어. 뭐 하고 싶은 말씀이, 예,
너무, 너무 우리 소라 씨 고객님은 마음이 이뻐요.
마음이요.
마음이 천사 같아요.
아, 그래요.
항상 변함없고, 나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정말 알뜰하게 살아요.
음,
정말, 예, 예.
맞나요, 소라 고객님? 하신 말씀이?
네, 그쵸.
정말 경제적으로 그렇게
맞아요.
그래도 항상 일단은
여유있지는 않아요.
혹시
감사하다는 마음이 딱 바탕으로 깔려 있어요, 제가.
혹시 저 인터뷰 지금 들어오기 전에 협박당하고 들어오신 거 아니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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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아니에요.
절대. 네.
아,
앞으로도 유지를 하려면은 절대 유지가 안 되죠.
네.
그렇게 하면은.
아, 그래. 아니, 뭐, 저기, 얼굴 보니까, 웃음이 자연스러운 것인 거 보니까, 마음이 우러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앞으로도 그럼 꾸준히 함께 또 테라피, 고객과 만나지만 또 정의 있게 또 쭉 함께 하시겠네요.
네네.
아, 그래요. 또 두 분 관계 보니까 저도 부러워요. 저도 주변에 이렇게 오랫동안 자주 만나는 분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서로 간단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그래도 인터뷰인데.
우리 소라 씨 항상 예쁘고 항상 건강하고 우리 아름답게 같이 함께 동행하면서 함께 가요.
네. 네. 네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유, 사랑해.
손을 흔들면서 마무리 하시죠. 그러면 거기 이쪽 보시면서요.
네.
여기 보시면서.
사랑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예, 아이고, 이뻐. <laughs>